쓰리, 투, 자, 투, 원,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이, 사, 영, 제로. 림버스 컴퍼니. 다시 뭐야 저거. 챕터 팔. 오, 뭐야 저거. <laughs> 내가 잡은 거야. 음? 야, 돈 뭐야? 화폐네? 옛날 돈이네 저거. 옛날 돈. 온전히 저거인가 보다. 흑수사 로자. 흑수사. 아, 그럼 저게 로, 그, 뱀이었나 보네요. 그레고르 삼성. 흑수사 그레고르 로자 그래. 야, 신규 에고 둘 다 삼성 있고, 뭐 부정 나오네? 아니네? 극자살 팔. 아종일 수도 있겠네요. 오혈 음루 싱클레어. 자, 네 명이 하셨죠?
더는 하늘에 오르지 못한다. 당신의 품에 끝없이 아래.
오, 출연이야? 또 출연입니까? 자, 이제 홍루 하이라이트 오열 음루.
이 몸을 온당히 벌하심에 기꺼이 죄를 받아들이나이다.
역시 물고요. 틀렸어. 아, 틀린 거 저게 기믹이구나. 아, 한 번에 터지네.
상념으로 맑은 하늘 가리고 이 한 몸 바쳐 땅으로 모든 피 쏟아내리리.
오, 쉣! 오, 쉣! 오. 오우야. 야, 하늘에서 떨구네? 홍루, 자로, 자고, 아나운서는 자로롱과 자공공. 야, 진짜 맞은 다음에 터지는구나, 이거가. 오케이, 맞은 다음에 터지는 거야, 이거. 하긴.
뭐야. 아무튼 이걸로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것들이 좀 있네요. 일단은 메모장 켜서 한번 보자면은, 자, 메모장을 켜서 한번 보자면은 즉석에서 보는 게 맞겠는데, 음, 자, 여기 나왔죠? 여기서 그레고르 일격, 어딘가에 그레고르 팬분이 그 상자 분께서 좋아하시겠네요. 그레고르가 갑자기 하나, 한 명이 더 튀어나왔네. 그레고르 인격이. 그레고르 인격이 하나가 나와서, 나왔고, 일단 보면은, 여기 일단 잠시 한번 볼게요. 이런 애들이 나와요. 일단은 잠옷들이. 한, 기본적으로 톤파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거든요. 톤파. 톤파로 패네요. 여기 톤파 패고 있고, 타격 있고, 저기, 내가 사? 사 아니면은, 이제 또 다른 잡몹일 텐데, 잡몹인 것 같아요, 저거. 칼잡이. 그 와중에 나, 저게 참 패요! 그리고 이게 뭐야? 음, 좀비 같은 건데? 저거 이제 꼭두각시 같은 건가 보다, 야. 부적 같은 거 해가지고. 큐사 부적 같은 건가? 이게 이제 화폐, 근데 이게 고-, 아마 고대 중국 그 화폐겠죠. 음. 야, 저런 걸 만드네? 야, 이런 것들. 일단 이제 신규 흑수사 로자. 자, 흑수사 로자인데, 어, 학삭이 다르네. 아, 학삭이 달라. 보니까 학삭에 그게, 그, 뭐냐, 사치, 이름 까먹었어, 걔. 아, 근데 사치 가면은, 기놈, 모가지 자른 게 은근하네요, 뱀이. 하나, 둘. 자, 일단, 먼저, 잠옷들 대충 봅시다. 메모장 켜서 한번 보자면은, 일단, 일단, 뱀, 뱀자. 일단은, 일 코인. 일단 일스가 이 코인 정도이고, 코인 참격으로 추정하고요, 저는. 삼스키. 삼스는, 일단, 그 다음에 이스. 아마 저기 참격이겠죠, 저거? 이제 사. 하나, 둘. 하나, 둘. 이것도 이 코인. 저게 일 코인일 수도 있고, 삼 코인일 수도 있고 한데, 스, 이스, 이 코, 삼 코인 참격. 일 코인이라고 합시다, 일단은. 삼스. 제, 뭔가 제대로 안, 현재까지 나온 걸로는, 보인 걸로는, 일 코인, 관통.
동. 풀모션은 아니라서 몰루. 이렇게 해두고요. 그 다음에 이제 뱀, 뱀고르. 뱀레고르가 이제 또 나오죠. 뱀레고르가. 그레고르 뱀 버전이 또 나옵니다. 뱀 버전. 네, 흑수사 그레고르가 나오죠. 그레고르 진짜 시리즈를 얼마나 엄청나게 많이 먹게 한다. 근데 그만큼 뭔가 확실하게 그냥 범용적으로 좋은 애들이 없, 사실상 없다시피 해서 근걸 수도 또 있고요. 그레고르가. 그레고르, 로자 이런 애들이 현재까지 받은 것들만 했을 때 그레고르가 좀 많이 바뀌긴 했거든요. 일단 지그레, 지사 그레고르, 그리고 누구냐, 어, 그래, 해적, 그래, 해적 그레고리도 있었고, 그 이성까지 포함하면은 장미 스패너 공방 그레고리도 있었겠죠. 장미 스패너, 장미, 그러니까 장미 스패너 공방 그레고리도 이제 이성이고, 이성으로 이제 출전을 했고, 출전을. 그리고 또 에드가 가문 승계자 그레고리도 있고, 그 신부 그레고리, 불드버 그레고리 이렇게 시드니 캐릭터 많이 먹는다. 야. 이번에 이제 흑수사 그레고리까지 다 받아냈네. 둘. 야, 잠깐만, 이렇게 보니까 진짜 뱀 꺼내네? 자, 그 다음에 이스코인. 이스는 이코인 참격. 이스는, 이스도 아마 이코인 참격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보면은, 하나, 둘, 목도리가 지금 뱀처럼 변해. 하나, 오, 파란 쪽을 바꿔서 한다. 참격, 미코의 참격을 보이고 현재 저선. 일단 이렇게 보인다. 일단 인격들만 합시다. 이거는 무슨 인격인가? 이스는 일 코인 참격, 삼스도는 일 코인 갈통, 동, 풀모션은 아니어서 몰류. 풀모션은 아니어서 정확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명확하게 정확하지 않아요. 그전에도 대략적으로 보이는 것만이 진짜는 아니라서. 야, 씨. 간지 졸라하다, 씨. 아, 이게 간지지. 그래, 이렇게 간지 나야지. 야, 로다도 졸라 멋있고. 자, 야, 간지 나야지, 이게. 야, 진짜. 그래, 캐릭터 멋있잖아, 캐릭터는. 진짜 이 캐릭터 간지 나야 돼. 이런 게 멋, 이런 게 간지라니까. 솔직히 저는 꼴린다, 뭐다, 그런 거 알 필요 없고, 그냥 멋있게, 멋있기만 하면 장땡이에요, 저는. 진지하게 멋있기만 하면 장땡이야. 간지나 미모는 그냥 그런 거요. 이 차야, 이 차. 그 다음에, 홍적, 즉저살. 아, 이거 또 나왔네 라고 했는데 아닌데 했는데 즉사사 보고 아닌데 했는데 홍적도 있었구나. 어, 이게 처음에 어, 또 나오네 했는 게 이게 싱클레어 시즌 투 때 나온 인격이 있거든요. 로보토미의 그 홍적 그것 때문에 이제 또 나오네 했는데 여기서도 나온 게 맞네요. 즉사살 나오네. 시즌 에고로 홍적이나 즉사살 나오는데 아마 즉사살 쪽이 아종 쪽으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종으로서 나오는 것 같아요. 홍적 돈키. 기존에는 아마 파열고 에고로 로 추정, 추정한다. 그러나 한 상체가 세 명이 되긴 하네요. 하나를 두 개로 나눠서 된 거지만. 근데 그럴 수도 있어. 아, 밑에 저거 때문에 그래. 밑에 이게 이스 때문에 아니라고 생각했다가 오, 아 맞네 했죠. 근데 확실히 즉사살은 아종이다. 즉사살 아마 나는 뭐 나는 비워내는 게 아닌데 그 부적 주는 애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홍적 쪽이었는데 기억이 살짝 아마 시즌 투 때 나왔었는데 가물가물한다. 건너 아니 저기서 더드에서 나왔는데 누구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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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든 자, 어, 그, 기, 기억이 안 나는데 살짝 그 있어요. 그 하상한 카운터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난다. 야 이름이. 잠깐만, 이름이 기억이 안 난다. 이름이 기억이 안 나. 이 이름 뭐였니? 잠깐만, 이름이 기억이 안 나. 누구 앞에 글자가 누구였는데 누구? 누구도 고통받지 않도록 했나? 아니, 누구도 고통받지 않도록 아닌데. 잠깐만요. 확인 좀 해- 잠깐만 찾아볼게요. 어, 잠깐만 찾아봐야 돼. 이거 이름이 살짝 기억이 안 나. 테트 등급인데 테트 등급. 그러니까 테트 등급이었는데 이름이 기억이 안 나. 이름이. 음, 어. 아, 누구도 울지 않도록이구나. 어, 누구가 들어간 거 맞더라. 라고 생각했는데, 어, 기억이 안 났어, 순간적으로. 아, 근데 그러면은, 파열을 추정하고요. 타격이겠죠, 이거는? 타격. 자, 보면은, 자, 여기 보면은, 아, 외부자 켜고 있으면 안 보이는구나, 이게. 어, 안 보이네. 근데 진짜 이것들 멋, 이것들 이렇게 멋있게 나오면, 멋있어야 캐릭터는. 어. 그래서 한 번 더 하고요. 이게 즉사살 저기 때문에 아니라고 처음에, 어, 홍적 또 나오네 했는데, 즉사살 보고 아니네? 했는데, 이제 보니까 홍적도 있었구나, 동키. 그, 이거 보니까 동키가 만두원이네요, 만두원이. 근데 부족할, 부적이 여기 어느 정도 다 있어가지고, 여기서는 이제 중국풍 도사 느낌으로 나왔네요. 애당초 부적 쓰는 게 일본에도 있고 한국에도 있고 그리고 이제 중국에도 있고 다 있다, 다 있다 보니까 자연스러운 거긴 해.
방치 아니면 도끼인데 참격 아니면은 타격일 거예요. 저거는 타격 아니면 독, 참격 아니면 타격. 자, 자, 참격 아니면 타격으로 보이며, 학며 부적을 부여할 수, 부적 생각하면 이게 추정이라기보단 파, 이게 생각하면 파열 에고로 추정, 고로 추정. 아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거 저거 써가지고 홍로, 싱클레어가 부여하는 부적을 애도 이제 부적 부여할 수 있는 걸로 보입니다. 홍적 돈키가. 그리고 돈키가 가져가서 나쁠 거 없는 게 기존에도 파워 돈키 인격기 두 개가 하나 있어요. 이성짜리가. 돈키호테의 파워, 파열 인격이 이미 있어서 우리 초돈이죠. 초롱도기. 초롱도기가 파열 인격이거든요. 도발지 가지고 있는 파열 인격이라서 그래가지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 침식하면은, 이게 오버클럭 하면은 아마 자기 자신에게도 부적을 부여한다고 생각을 해요. 자, 오버클럭 시, 시, 자기 자신에게 부적 부여. 이게 싱크리가 아니라고 또 할 수 있겠습니다만, 내가 싱크리는 바쁘던 거 받아야 되기도 하니까. 요 돈키도 파열가 없어서 이런 거 생각하면은 어쩔 수 없어. 그리고 이제 하나 더 나왔죠. 한 명이. 서번트가 한 명 더 나왔었죠. 서번트 하나. 즉저살. 즉저살 같은 경우는 누구도 울지 않도록 아종이, 아종이거나 아니면 다른 종이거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즉저, 제이트. 아마 누구도 울지 않도록 그리고 그, 그 아종이거나 아니면 그냥 아예 다른 개체 제로 추정합니다. 자, 일단 이거는 이제 막 추가된 거라서 잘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보여주자면은, 잠깐만, 이제 보니까 뭔가 좀 비슷하네? 이게 저런 복장이고, 강, 이게 위에 저런 거 붙어있는데 걔네들도 비슷하잖아. 그렇게 따졌, 따졌을 때, 어, 저것도 부적이, 그 부적이라고 치면은 즉자살에 침식당한 애들인가? 그렇게 볼 수도 있겠네. 근데 아닐 수도 있고. 강시 같다야, 즉자살 보니까. 어, 강시 같네. 강시. 컨셉이 강시 같네. 뭔가 컨셉이 강시 같다야. 점프하는 거 보니까. 일단 이렇게 봤을 때 아직 잘 모르겠어요. 근데 얘도 부적 쓸 것 같기도 하고.
자, 파열 에고다 치면은 나쁘지 않은 게, 이게 파열 에고다 치면 나쁘지 않은 게 뭐냐면은, 이 이스도 파열 인격이 좀 있기는 한가? 이스가? 일단은 에스지비 이스가 있랑 초롱 얘는 파열 있긴 하지만 살짝 진동이고 없네요. 그나마 이제 파열 가지고 있는 애가 대리가 있는데 얘는 살짝 진동이 메인이기도 하고, 진동이나 파열 둘 다 섞인 쪽인데 진동이 메인이긴 한데 삼사 진동 좀 많이 파열 좀 많이 쌓아주긴 합니다. 근데 파열 이스가 없어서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네. 아직까지는 모르겠고, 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긴 하죠. 바드, 네, 바브 등급이고 오혈 음루 싱클레어랑 홍루죠. 이것도 아마 바브 등급일 겁니다. 자, 홍루는 살짝 바브 등급 확정이고, 얘도 바브 등급 없으니까 바브 등급 확정이라 봐도 마찬가지겠죠.
더는 하늘에 오르지 못한다 해도 당신의 풍경
야, 수초가네. 야, 오광역기 바브 등급 맞는 것 같습니다. 오광역기예요. 자, 자, 오혈, 오혈 싱클 광역기, 광역기인데, 인데 관통 광역기로 이렇게 추정된다. 이건 이제 강역, 관통 광역기로 볼 수 있고, 이렇게 자, 다 꽂아 놓은 다음에 그대로 다시 꽂아서 터뜨려 버리기. 야, 이거 하이라이트 예고 홍루.
이 몸을 온당히 벌하심에 기꺼이
오우,
죄를 받아들이나이다.
이렇게 쓰러졌는데 보면은 흥, 홍루가 창에 맞고 일단은 쓰러져요. 보면은 창에 맞고 쓰러져. 오열 홍루, 열 홍루. 일단 쓰면은 자신이 창에 맞고 쓰러진다. 그리고 이제 홍루에게 창이 꽂혀있다. 친다. 친다. 이렇게 보, 일단 이게 첫 번째고, 이건 아마 자기 자신에게 데미지 입힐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예 있을 것 같아, 뭔가. 이렇게 꽂혀있죠, 보면은. 아, 검이구나. 이렇게 맞으면은, 네, 맞으면 터지죠. 자, 검이 꽂힌다. 검이 맞고, 자, 그리고 그 상태에서 상대에게 공격받으면, 공격받으면, 면, 추가로 받, 받으면, 네, 한 번 더 발동하죠, 보면은. 자, 터지고,
상념으로 맑은
자, 거지죠? 보면은
상념으로 맑은 하늘 가리고 이 한 몸 바쳐 땅으로 모든 피 쏟아내리리.
자, 일어나면서 오우. 자, 투척 거대한 거대검 던지고 둘, 셋. 자, 보면은 세 명 맞아요. 둘, 셋. 고쳐적에 나가서 마무리. 광역, 강력 반격. 그리고 아나운서는 자루랑 자공이랑 홍루입니다. 자, 그러면 바로 다시 발동해서 여기서 광역 공격, 광역기를 꽂아놓는다. 자, 반격형 예고. 이거는 예고인 건 확정이다. 자, 확실하게 반격형 예고입니다. 그리고 아나운서는 홍로양, 양 자로자공, 자로자공 이렇게 이제 되어 있습니다. 자로랑 자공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오야.
죄를 받아들이나이다.
자, 근데 반격, 반격 기믹은 진짜 처음 본다요. 반격 기믹. 반격 기믹.
상념으로 맑은 하늘 가리고 이 한 몸 바쳐 땅으로 모든 피 쏟아내리리.
자, 대놓고 반격 기믹이야 이게. 그대로 꽂아넣기. 음, 저희 쌍, 야, 다 가려버려 이게. 아마 이거 다, 다섯 코인, 다 코인일 겁니다 이거. 다 코인일 거예요 이거. 하나, 둘, 어, 뭐야? 방금 초록색 뭐야? 에? 잠깐만. 에? 초록색이 있네? 예, 이런 것들 보면서 다른 것들, 다른 사람들까지 다 보면서 아, 이게 확실하게 이게 막 이런 식으로 볼 수도 있구나 하면서 이해한 건데, 이게 초록색 이펙트 뜨면 파열, 파열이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이펙트로 또 그 키워드 구별할 수 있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파열이고 이거 확정 이거 합시다. 파열이고 이것도 확정. 그러니까 코인 그러면 이제 오열 친구도 파열이고겠네요. 이거는 파열이고.
그걸로 추적. 그러면 이제 즉자이처도 아마 파열 에고일 거고. 일단 이거로 추적. 얘네들 다 보여줍시다, 이거. 이런 식으로 따졌을 때 홍로 싱클이 이제, 자, 홍로를 파열에고 제대로 파열 인격이 이제 케이로랑 이제 케이로랑 이 친구가 있죠, 송골리. 얘네들 말고는 이제 없다 보니까 지금 당장 활용하려면은 그냥 범용적으로 쓰는 거나 아니면 얘네들 쓰거나, 아, 케이로 딱 어울리긴 하네. 케이로 같이 쓰거나 하면 되겠는데, 싱클리 같은 경우에는 이미 있긴 하죠. 싱클리도 제바치 싱클. 그럼 싱클리나 파열고가 세 개가 되는 건가? 제바치 싱클이랑 부적 싱클 이렇게 두 명 이제 파열 에고 파열 인격인데, 그러다 보니까 충분히 활용 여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딱 쓸만하네. 그러면은. 근데 저, 근데 이렇게 보니까 화열 에고구나. 이렇게. 이것도 하나하나 천천히 봐야겠다. 볼 수 있게. 확인해야겠구나. 아니, 이렇게 해서 일 코인 아니면 이 코인, 삼 코인일 수도 있고 사 코인일 수도 있고요. 이게 이제 최소 이 코인입니다. 최소 이 코인. 어, 지금 하면 다 코인이니까 최소 이 코인인 경우가 많아. 그리고 하이라이트 이 코인인데 뭐 사 코인 정도 주겠지 아마.
오르지 못하네.
근데 또 음향이라는 식으로 많이 나오긴 했는데 음향 쪽은 좀 아닌 것 같긴 하네요. 음향 쪽은 아닌 것처럼 보여. 음. 보면 이제 피가 남자의 피가 피가 대놓고 뜯겨 있는 쪽이라서 음과 양이라고 하기는 좀 그러긴 하네요. 에너지 개고인도 오열 음루고. 음. 용처럼 느껴졌던 게 더 맞는 것 같아요. 용. 보면 이제 딱 머리에 있는 것도 뿔도 용머리, 용뿔이야, 용뿔.
더는 하늘에 오르지 못한다.
하늘.
당신의 품에 끝없이
자, 찢어버리고. 확실하게 용 쪽인 것 같아요, 용.
이 몸을 온당히 벌하심에 기꺼이
음. 아,
죄를 받아들이나이다.
용. 자, 어떻게 피, 어떻게 이렇게 고점을 계속 찍냐?
상념으로 맑은 하늘 가리고 이 한 몸 바쳐 땅으로
자, 이게 졸라, 이게 저 하늘에서 나타나가지고 꽂아놓는 거 진짜.
모든 피 쏟아내리리.
자, 아, 이거나 처먹어라. 야, 이게 보면은 배경이 피해 젖은 산개 같아. 배경이.
죄를 받아들이나이다.
음. 이렇게 되고 하는데 보면은 이제 배경이 뭔가 피해 물든 산개 같죠? 피해 물든. 음. 피로 떨어지. 자, 어떻게 나날이 고점을 찍냐?
성령으로 맑은 하늘 가리고 이 한 몸 바쳐 땅으로 모든 피 쏟아내리리.
어. 음. 자. 자. 어. 진짜 졸라 무섭네. 근데 이게 관통 가격이라 치면은 쟤네들 아마 관통이 약할 것 같기도 하네요. 얘네들이. 음, 쟤네들 이제 흑수라고 하기엔 너무 허접하다. 흑수는 아닌 것 같다, 확실히. 음, 흑수는 아닌 것 같아. 그냥 잡몹인 것 같아, 잡몹. 어. 흑수는 아닌 것 같아요, 저거. 흑수. 진짜 명확하게 졸랐을 것 같아. 음, 음. 자, 진짜 졸라 멋있다, 야. 어, 진짜. 와, 개멋있어. 진짜 존나 멋있다, 야. 진짜 졸라 멋있어. 이게 간지지, 이게. 이게 간지지. 명확하게 이게 간지지, 간지. 이게 간지가 아니면 뭐가 간지겠어, 이게? 뭐가 간지겠냐? 허허. 확실하게 이 정도가 이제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는 것들이네요. 음, 전반적으로 관통이 약할 것 같기도 하다. 아니, 상격 아니면 관통해. 이러니까 됐지.
더는 하늘에 오르지 못한다 해도 당신의 품에 안겨 끝없이 아래. 이 몸을 온당히 벌하심에 기꺼이 죄를 받아들이나이다. 상념으로 맑은 하늘 가리고 이 한 몸 바쳐 땅으로 모든 피 쏟아내리리.
애니 만들고 쓰다더니 이렇게까지 발, 또 발전해버리네, 젠장을. 이러니까 고점이 나날이 찍는 거지. 그렇죠.